이천십사 년 시월달 방송을 처음 막 시작했을 때 하이라이트들이 푸린과 함께하는 엘리언 아이솔레이션이 그렇게 무섭다며, 푸린과 함께하는 슬렌더맨 밤에는 공포게임이지 이러면서 스물한 살 신입 남캠.
오케이, thank you.
야, 나 지금 스물여덟 살이야. 와.
아, 잠시만.
와.
아, 저 잘생겼다고요? 고마워요. 다이너마이트.
<laughs> 아, 목소리 듣기 싫어서 좀 껐습니다 진짜. 예. 아니, 제가 딱 어제 밤에 방종을 하고 트위치 그 내가 돈에 받는 것을 들어간 거야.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원래 잘 안 들어가다가 저는 이제 유튜브가 주다 보니까 트위치에서 돈을 얼마나 받았나 그렇게까지 고민을 안 해요. 그냥 들어갔어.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아니 수입이 진짜 깜짝 놀란 거야. 너무 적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게 약간 트위치가 지금 망했다는 거에 대한 약간 증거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어, 요즘 트위치가 좀 많이 망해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첫 단계가 이제 화질 칠백이십 피로 떨어지고, 이제 두 번째 단계가 다시 보기 이제 삭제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이제 영도 같은 클립 따는 거 다 막히고, 이제 이러면 트위치에 대한 시청자도 점점 떨어지고, 어, 이게 수임료가 그때부터 딱 떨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어, 트위치가 좀 망해가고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시청자분들도 뭔가 좀 트위치 봤던 분들도 좀 떠나신 것 같고, 약간 이적은 뭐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 가게 된다면 아마도 아프리카로 가지 않을까. 계속 트위치가 일단 있긴 할 건데 진짜 가게 된다면 아프리카로 갈 것 같고, 팝콘에서 약겜 공략을 해야 되나? <laughs> 어, 씨, 나 팝콘에서 약, 약겜 공략하면 이제 어, 팝캔에 짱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고민도 조금 해봤지만, 어, 굳이 이제 팝콘에서 짱을 먹는 것보다 예, 대륙에서 이제 그냥 유튜브 녹화도 할 겸, 그리고 대륙에 이제 대회가 많으니까 저 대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대회도 나가고 약간 그런 느낌? 제가 여러분 놀랍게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원래 있었던 곳은 대륙이거든요. 예, 저는 이제 대륙에서 트위치로 예, 넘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넘어온 이유가 존나 웃겨요. 저는 사실 그때 아프리카티비 쪽에서 저한테 되게 잘해줬거든요. 되게 잘해줬는데 막 베스트 비제이도 주고, 그때는 이제 베스트 비제이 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때 막 대도서관님 그 갑질 사건 터졌었잖아요. 옛날에. 대도서관님을 진짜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그 사건을 잘 몰랐는데도 불구하고 대도서관님 간다길래 나갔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대도서관님을 보고 방송을 시작했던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뭐 그때 넘어갔던 거 보면 거의 첫 바따로 나갔어요, 제가. 근데 이제 또 어쩌다 보니까 또 이게 트위치가 사실 아프리카가 고향이지만 이제 트위치에서 또 한 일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또 제 새로운 고향인데 이게 또 여기가 망하게 돼서 이적을 하게 되면 진짜 씁쓸할 것 같고 뭐. 아휴, 저도 지금 트위치에서 진짜 열심히 방송해서 이때 아프리카티비 때 팔로워가 이만 명인가? 삼만 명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은 트위치 여러분들 저 보입니까? 십구만 명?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적할 생각은 아니지만 저도 뭐 대기업분들 눈치 살살 보면서 <laughs> 어 옛날에는 이제 패기롭게 어 대두성우님 가? 아 씨발 나도 가 이랬는데 이제는 어 트위치가 저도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오래 있었다 보니까 쉽게 버릴 수가 없더라고 여기를. 근데 사실 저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전 생방송 유저보다 유튜버 유저잖아요. 저한테 생방송이란 여러분들이랑 놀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게임하는데 혼자 게임하면 너무 적적하잖아. 그러니까 나의 친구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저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어차피 트위치 다 같이 넘어가면 여러분들 넘어올 거잖아요. 아니에요? 어 같이 와서 볼 거 아니에요 여기서. 거기 가서 뭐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거 막 필요 없어. 생방송이 막 크고 안 되고 필요 없어. 그냥 너희들이랑 이제 잘 놀고 유튜브 잘 하고. 아 별풍은 뭐 상관없습니다 진짜. 네, 뭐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위치 후원도 마음이 아파져가지고 지금. 아, 나 이번에 방송 잘 안 했나? 어, 대회만 해서 그런가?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십일월 달 된 뒤부터 하루 종일 대회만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유튜브 플랫폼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유튜브에 가면 문제가 뭐냐? 그냥 외딴 섬임. 그냥 진짜 야발 외딴 섬이고 대회 같은 것도 없잖아. 그냥 유튜브 사람들끼리 뭐 친해? 뭐, 뭐 대회해? 아니잖아. 아니란 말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진짜 왕따예요, 왕따. 그냥 혼자만의 플랫폼이야. 거기 가서 또 잼민이들이 푸린님 인사해주세요 이거 채팅 계속 올라오는 거 봐야 되고, 왼팔님이랑 합방해주세요 막 이런 댓글 계속 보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합방도 좋아하고 대회도 좋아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이게 제가 생방송을 킬 때마다 알람이 계속 가니까 사람들이 알람도 낄 거예요. 아, 이 새끼 새벽에 방송 키네 이러면서 알람 끄고 막 그러다 보면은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도 이제 사람들이 잘 안 보게 되고, 그래서 저는 아무리 봐도 유튜브는 생방송 플랫폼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남아있는 플랫폼은 아프리카밖에 없다. 넘어가게 된다면 특히 저처럼 게임 방송인들, 사실 칠이공 피부터 저는 스트레스를 존나 받고 있어요. 이게 아니 나는 게임, 게이머인데 게임 스트리머인데 이게 칠이공 피로 투쓰리 보면은 비디오 게임 같은 거 어떻게 보냐고. 이거 지금 요즘 막 라그나로크 막 갓 오브 워 나왔는데 그거 칠이공 피 보면 무슨 픽셀로 보여. 픽셀로. 이게 요즘 어? 유튜브 일사사공 피까지 지금 도입을 하고 있잖아요. 칠이공 피를 어떻게 게임 스트림으로 하냐고 내가. 아 근데 이제 그것만 하면 버티려 했어요. 왜냐, 아 그냥 녹화만 하고 여기 트위치에 친구들 많으니까. 근데 이제 점점 트위치가 이렇게 망해가고 시청자도 다 떠나고 애들도 다 떠나버리면 내가 남아있을 이유가 없더라고. 뭐 애들이 여기 계속 있으면 나도 있겠지만 약간 친구 따라 가는 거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약간. 그래가지고 네, 뭐 여러 가지 생각으로 가게 된다면 아프리카를 가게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트위치 하이라이트도 좀 보고 싶다. 트위치 클립이 옛날 것까지 다 있나? 네, 여태껏 방송을 해왔던 내 모든 순간들. 이제 이 클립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 이게. 그치? 아, 이제 클립 장례식 한번 해야겠어. 진짜 트위치에서 많은 클립들이 있었는데 다 날아가는 거잖아 이거. 이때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이거.
템마다 이게 루트를 다 바꿔야 돼가지고 옮기면 네.
아 근데 이때 못했을 때다. 느낌 왔어 지금. 약간 못했을 때야. 어 지금 약간 움직임에 군더더기가 있는 거 보니까 연습 좀 하고 있을 때다 이거는.
기도해.
<laughs> 그치, 명훈이가 깎아줬을 때.
기다려. 네 번 기회.
기도해.
그치, 이때 막 팔십칠 돌도 막 깎아주고.
네 번 기회 있어. 우리 십육 갈 거야.
어.
저밭. 저밭. 오!
어, 씨발, 뭐야?
씨발. 이거 저밭 하나만 눌러봐. 하나만. 어.
어, 이 씨발!
아, 진짜 왜, 저거 왜 저래?
아니 뭐야 씨발!
아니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저거 왜 저래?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니 이거 구칠 이거 구칠 야 구칠 돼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저밭 눌러봐. 저밭 눌러봐. 자 그리고 삼오이오 눌러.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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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할 수 있어.
아! 뭐야, 야, 뭐야, 뭐야!
리버스야.
너 뭐야, 이 자식아!
또 리버스야.
너!
와.
맞아, 이때 구칠돌 깎아가지고 몇백만 원 써가지고 이때 파피 플레이타임도 이거 야무지게 뽑고. 와, 이 년 전에 이제 왼팔이랑 합방 마젠타랑 이제 맞아, 저 때가 이제 젠타랑 막 소개팅하고 그랬을 때. 어. 아, 근데 좀 옛날 게 없는 게 아쉽네요. 진짜 막 트위치 제 사, 오 년 전 거 보면 진짜 약간 웃음벨인데 아프리카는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여러분들. 이천십사 년 시월달 방송을 처음 막 시작했을 때 하이라이트들이 푸린과 함께하는 엘리언 아이솔레이션이 그렇게 무섭다며, 푸린과 함께하는 슬렌더맨 밤에는 공포게임이지 이러면서 스물한 살 신입 남캠.
Thank you.
야, 나 지금 스물여덟 살이야. 와.
아, 잠시만.
와.
아, 더 잘생겨졌다고요? 고마워요. 다이나이트.
<laughs> 아, 목소리 듣기 싫어서 좀 껐습니다, 진짜. 네. 저 때 정말 놀랍게도 여러분들 화장을 한 게 아니에요. 화장한 게 아니라 저게 색감 강조가 잡혀 있어서, 내가 말했잖아요. 제가 눈이, 눈이 썩기 들어가기 시작한 게 제가 눈이 시력이 원래 이 점 영, 일 점 오였거든요. 근데 눈 시력이 안 좋아진 게 조명이 공부할 때 쓰는 스탠드를 얼굴에 쐈어요, 그냥. 그것 때문에 눈이 아주 아작이 났는데, 그리고 저 시절 남캠들은 여러분들 약간 저런 감수성이 있었어요, 여러분. 약간 좀 잘생긴 척 해야 되고 약간 누구 왔어요? 어서와요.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 어? 저때 애들아, 우리 지금 막 오면 꽃보다 남자가 되게 오글거리지만 우리 때는 꽃보다 남자가 또 되게 재밌고 정말 달달했던 그 드라마인 것처럼 그때 시절에 약간 아프리카의 남캠 갬수성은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약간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막, 아, 팬닉, 그쵸. 예. 저 때 게임 안 할 때냐고요? 저 때도 게임, 저는 게임을 안 했을 때가 없어요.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됐냐면, 정확히 말하면 지금도 정말 신기하게도 제 방송은 러스트 팬이 있고 대회 팬이 있고 공포게임 팬이 있고 막 롤 팬이 있고 발로란트 팬이 있고 나눠져 있잖아요. 이때 똑같았어요. 제 남캠 팬이 있고 게임 팬이 있고 나눠졌습니다.
푸린과 공주님은 아직도 블랙입니까?
아, 바로 팬이지. 씨. 절대 안 풀어줄 거야. 근데 지금 보면 나랑 지금 별로 그렇게 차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 지금이랑?
뭔 소리지? 뭔 소리지?
꽤 다른가? 이, 이때 아프리카 모바일 방송이었을 때. <laughs> 근데 이거는 일부러 역겨우라고 한 거긴 해. 저 때가 아프리카가 이제 좀 그래도 방송짬이 좀 찼을 때라 저 때는. 이때는 막 흉가도 다니고 그랬거든. <laughs> 어. 저럴 때가 있었다. 아름다운 추억이었다. 돌이켜보면 이제 약간 원래 그거 아시죠? 흑역사들이 나중에 보면 또 추억이기도 하고. 아, 이때 어떻게 방송했나 볼까? 오 분 동안? 에일런 할 텐데.
세이브를 다시 합시다. 네, 노멀 모드예요, 노멀 모드.
아, 이제 마이크 진짜 안 좋다.
파이님 감사합니다.
추천 절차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유명해질게요. 여러분과 함께 유명해질게요. 오늘 엔딩을 보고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못 보겠다. 어. 아, 진짜 토악질 나오네 진짜로. 이때 보시면 <laughs> 아, 이것도 있네. 와, 일본이거든요. 제 그때 전 여자친구 일본인 비제이분이랑 사귀었어가지고. 아, 지금 방송을 접으셔가지고. 네. 아, 근데 사이가 안 나빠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이가 좋습니다. 헤어졌는데도. 아, 연락을 막 지금도 막 하고 있지 않고 막 약간 생일? 약간 요럴 때만 서로 안부 인사 정도? 묻는 정도? 저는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저는요, 연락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게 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친구들과 연락을 안 해요. 카톡을 안 보고 대화를 안 해. 저는 연락이 되게 잘 안 닿아요. 그냥 내 주변 사람들한테 나라는 이미지는 뭐냐 뭐냐면, 야, 푸린? 걔 어차피 일하느라고 안 나와. 걔 카톡 안 볼걸? 불러도 안 올걸? 약간 이게 지금 제 주변 사람들의 이미지입니다. 아, 저, 아, 저는 카톡. 아, 오늘 열 시 스크림이지? 아, 그러네. 아, 나 오늘 열 시 스크림이네. 맞네. 어. <laughs> 미안해, 여러분. 방종할게요. 아, 이런 식으로 카톡을 안 봅니다. 아시겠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갈게요. 안녕, 포바. 예.